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안겨주신 조선노동당의 믿음직한 청년조언이라는 고귀한 부름을 인생의 가장 큰 재부로 간직하고 사회주의의 밝은 미래를 앞당기기 위한 보람찬 투쟁에서 우리 믿어온 청년들은 조국과 인민이 자랑하는 영청년으로 그 이름 높이 떨치고 있습니다. 이 긍지 높은 현실을 가슴 벅차게 안아보며 온 나라 인민은 하늘 같은 사랑과 믿음으로 우리 청년들을 시대의 창조자로 키워주고 내세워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청년 중시 청년 사랑의 숭고한 뜻을 다시금 뜨겁게 새겨안고 있습니다.
조선 청년운동의 빛나는 역사가 집대성되어 있는 청년운동 사적관에는 최근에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 건설에서 위훈을 세운 마흔아홉 명 청년 영웅들의 자료가 새로 전시되었습니다. 경력과 직업은 서로 달라도 영웅청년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새겨진 영웅들의 모습은 경애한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의 품속에서 누려가는 우리 청년들의 값높은 삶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솟아오른 대기념 미족 창조물들마다에는 우리 청년들의 영웅적 위훈이 아로새겨져 있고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창조물들도 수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영웅과 청년, 이 두 부름이 한데 어울려 우리 오백만 청년존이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린 것이 바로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 건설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만도 세 차례나 북방의 멀고 험한 발전소 건설장을 찾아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청년강국의 주인이라는 새로운 시대로 우리 청년들의 존엄을 최상의 경지에 올려 세워주셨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자연의 강란을 물리치며 불과 넉 달 남짓한 기간에 지난 십 년간 진행해온 것보다 더 방대한 건설 과제를 해제낀 우리 청년들은 모두가 영웅들이라고 발전소 건설의 나날에 발휘된 우리 청년들의 위훈을 영웅 청년 신화로 값높이 내세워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발전소의 이름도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로 명명해주시는 최상 최대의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에 대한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의 이야기들 속에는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돌 경축 열병식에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 종대도 세워주신 가슴 뜨거운 사연도 깃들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삼일 발전소 건설장을 찾으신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우리 혁명 앞에 난관과 시련이 막아설 때마다 자신의 마음속에는 백두산 영웅청년 발전소 건설장에 스스로 찾아와 인생의 첫 출발을 떼고 백두대지의 애국의 삽을 받고 애국의 피와 땀을 바치며 청춘대학 졸업증을 받은 청년들이 기둥으로 서 있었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고는 당창건 일흔돌 경축 열병식에 우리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 종대를 참가시킬 때 대한 뜨거운 은정을 베풀어 주시고 이천십오 년 시월 삼일 준공의 날에는 삼백여 명이나 되는 종대 전원을 비행기로 백두산에 불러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시는 사랑의 조치도 취해주셨습니다.
어머니 조국에 드리는 청춘 기념비를 세운 우리 청년들이 조국 청사에 자기의 이름을 빛나게 아로새길 수 있도록 수도의 새거리 건설을 통째로 맡겨주시고 세상을 놀래울 사회주의 발전과 미래의 상징물을 보란듯이 떠올리리라는 것을 확신하시며 새로 일도서는 대건축군의 이름도 전위거리로 명명해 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크나큰 믿음 속에 용감한 조선청년 특유의 불굴의 기상은 남김없이 떨쳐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세찬격정으로 끓게 하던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믿음 어린 연설의 구절구절이 메아리쳐 오는 것만 같습니다. 그날 백두산 영웅 청년 정신은 우리 시대 사회주의 청년 전위들이 지닌 불굴의 특질과 투쟁 기계의 상징으로 고난을 박차고 무쌍하게 일도선은 주체조선의 불가항력의 한 부분으로 되고 있다고 말씀하실 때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의 하늘같은 사랑과 믿음에 우린 폭풍 같은 만세의 함성을 터쳤습니다. 모두가 조선 청년의 값높은 명예를 위하여 사회주의 우리 국가의 무궁한 번영과 우리 수도 평양을 위하여 용감하게 투쟁해 나가자고 하신 아버지 원수님의 호소는 우리 청년들이 수도건설의 최정구에서도 기적과 위훈을 창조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으로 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 안겨주신 영예로운 깃발을 투쟁과 전진의 기치로 높이 추켜들고 청춘의 자서전에 나의 수도 나의 평양이라고 당당히 자부할 수 있는 빛나는 위훈의 순간순간을 새겨가는 위대한 김정은 시대 미로운 청년 대건이 있어 인민의 리상거리 전위거리에는 승리의 만세소리, 노동당 만세소리가 높이 울려 퍼질 것입니다.